한국인뿐만이 아니라 세계가 부러워할 제품 소개해 주신다고요?
네, 전원주택의 꿈을 가장 편하게 이뤄드릴 제품입니다. 황토벽돌 소식 준비를 했는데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하시죠. 정갈하고 친근한 황토주택이 우리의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합니다. 지금 보시는 전국 곳곳에 지어진 집들은 종촌 황토벽돌로 지은 황토주택인데요. 93년부터 우수한 성분의 황토흙을 믹서해서 생산한 황토벽돌이 주 재료입니다. 종촌 황토벽돌은 원래 17년간 시멘트 벽돌을 생산 판매하던 회사로 지금으로부터 25년 전 가장 한국적인 집짓기 소재인 황토벽돌을 개발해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25년 전에 여기 올 때는 외롭게 저 혼자만 왔었어요. 그때 당시는 목조주택이 주를 이뤘었는데 저 혼자 한 5, 6년, 7년 정도 하다 보니까 소비자들이 써본 분들이 아, 이게 좋다 해가지고 계속 지금에는 이제 제가 선전을 많이 했기 때문에 전국적으로 황토벽 공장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은 황토집에서 살아보니까 내가 건강하고 좋다라는 얘기거든요. 처음에는 제가 이게 황토를 벽돌을 만들면서 지금보다 벽돌이 약하고 또 벽돌이 엉성하고 좀 불편했었어요. 당시에는 그때는 그 제품이 가장 좋았다고 했는데 지금은 이제 황토벽돌에 노하우가 있다 보니까 기계도 바꾸고 벽돌도 어떻게 하면 더 단단하고 강도하고 사람한테 어떻게 하면은 더 유익하고 필요한가 이런 거를 이제 노력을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그 충남대에서 황토벽돌 논문을 썼는데 최우수 논문상도 받았어요. 또 특허도 내고 여러 가지를 해서 이게 황토에 대한 거를 많이 고생을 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전국의 황토가 많이 유명해진 덕분에 다른 공장 하시는 분들도 저 때문에 많이 도움을 받고 있거든요. 이제 그 반면에는 저도 자부를 갖고 저도 기분 좋게 생각합니다. 150에 150에 300 규격이에요. 25년 전 가격을 내놓은 건데 오늘날까지 이 가격을 가고 있습니다. 이건 왜 그러냐? 처음에는 이 가격이면 충분했는데 당시만 해도, 근데 기계도 지금만치도 못했고, 물론 고생은 했지만은 지금은 이제 원래 황토벽돌 공장이 전국에 많다 보니까 더 올리지도 못하고 오늘까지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렴한 가격은 뭐냐?
황토는 황토로 쌓고서 벽돌로 쌓고서 치장이 별로 없어요. 미장을 하든지 아니면 미다지라고 하는 건데 미다지 매질만 넣고 마는 경우가 있거든요. 가령 벽에 지대는 결이 있다고 하면은 창문 밑으로 한지만 발라버리고 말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치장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가격이 저렴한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양옥집을 진다고 하면은 벽지값만 해도 일반 시멘트 벽돌 값보다 더 비싼 게 있어요. 천차만별인데 이 황토는 미장을 하든지 안 하든지 둘 중에 하나고 치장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저렴한 가격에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대신 20평 하면은 외부는 두 줄, 방거방사인 하나. 그러니까 여기 쌀라면 또 몰탈이 또 있어야 하잖아요. 몰탈하고 우리는 저 조건이 뭐냐면 25톤 차량으로 배달했을 때 약 800만 원 왔다 갔다 이렇게 제품값이 들어가는 걸로 봅니다.
황토가 몸에 좋고 친환경적이라는 것은 널리 알려진 사실이죠. 그래서 하우징 페어를 찾은 고객들의 황토 사랑도 남달랐는데요. 종촌 황토벽돌이 황토벽돌을 개발하게 된 것도 특별한 계기가 있다고 합니다. 바로 시멘트로 집을 짓던 시절에 새로 지은 집에 거주하는 이들이 새집 증후군에 시달리는 것을 보게 된 건데요. 건강하고 편안한 집을 위한 재료로 천연의 황토가 제일 좋다는 생각에서 자연 황토벽돌을 개발하기 시작했고 황토주택도 직접 시공하면서 지금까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그럼 황토벽돌로 지은 집의 효과는 어느 정도일까요?
선수 먹어보거든요. 먹어보고 위 거, 아래 거, 밑에 거 먹어봐서 맞다라고 할 때 검사해서 의뢰해서 제품이 나오는 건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 황토라는 성분이 게르마니, 운모, 뭐 여기서 사람이 피하는 거 다 나오는 거거든요. 이걸 불에다 구웠을 때는 다 죽어버리기 때문에 성분이 없는데 여기에는 기가 나옵니다. 일반인들도 기가 있나 없나 확인이 가능하고, 또 여기서 살아봤을 때 피곤한 사람들은 여기서 자고 나면 개운하잖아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아토피가 문제잖아요. 여기서 살으면은 아토피가 없는데, 예를 들어서 가장 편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은 일반 주택에서 양옥집이지 않습니까? 양옥집에서 살면서 아토피가 있는 학생을 집을 지어야 되는데 돈은 없고 지기는 지어야 되고 없고 그러면은 안에다 좁은 거 갖다 싸시더라고. 그러면 그것만 해도 아토피는 해결이 돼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국민들이 편하게 살 수 있는 거. 제가 원래 시멘트 벽돌 공장을 했는데 새집 증후군 때문에 고생하는 걸 보고서 아, 국민들이 편하게 살자 해서 이걸 개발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도 더 좋은 게 나올 수 있다면 언제든지 달려가서 국민들 편하게 살 수 있는 거를 고안해서 연구하겠습니다.
부스에 가장 많은 문의가 들어온 것은 황토벽돌이 주는 건강 측면에서의 효과였는데요. 엄선된 황토를 자연 그대로 건조시킨 숨쉬는 황토벽돌은 집의 내구성도 확보해 줄 뿐만 아니라 원적외선 방사로 피로회복과 신경통, 관절염 치료는 물론 숙면에 좋은 환경을 마련해줍니다. 여기에 옛 선조들의 방식인 황토와 모래만을 혼합한 황토 몰탈법을 이용해 친환경 주택을 짓는 기쁨까지도 맛볼 수가 있다고 하네요. 특히 아토피와 알러지, 새집 증후군에 시달리는 가족을 위해서라면, 또 건강과 친환경을 추구하는 분들이라면 이번 기회에 황토벽돌의 명가 종촌 황토벽돌과 함께 황토주택을 선택해보시면 어떨까요?